전황마고요. 차 올라가겠습니다. 보통은 장군을 부르죠. 포로 지켜주고요. 피해주고. 아, 순서가 안 맞나요? 올라가면 이렇게 오겠다는 거네요. 애매하네요. 상 올라가고요. 그래도 끼우진 못하니까요. 차 와주고 여기 오지 말라는 거죠. 내려가지고 반대로 오겠다 이런 수인가요? 올라가 한번 가지고 붙이면은 포가 넘어갔을 때요. 포가 넘어갔을 때 차가 말을 잡으면 저도 같이 말을 잡고요. 상은 못 잡죠. 제 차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풀어내는 거죠. 만약에 차가 뭐 이런 데로 오면요. 아, 올라가고 묶이긴 하는데 내려서 또 넘어서 풀면 되니까. 저도 마 올라가고요. 또 넘고요. 또 한번 뒤로 마부터 갈까요? 교환하자고. 교환하자고 하고요. 교환 안 하면은 여기 잡으니까요. 교환할 수밖에 없고. 뭐 차가 상달라고 오면 올라갔다가 오면 되고. 그러면 이제 얼추 수비는 됩니다. 배를 하자고 왔네요. 해줄까요? 상 올라가고요. 상이 간접적으로 노리고 있네요.
포 한번 넘고 여기 밀고 오려고 하겠죠. 내려주고 교환하자고 할까요? 아, 이쪽으로 오려고 하니까요. 교환 안 하고 갔어요. 교환을 안 하고 퍼달라고 하고요. 마달라고 하고요. 나오면은 또 올리니까, 나오면 또 올렸을 때 이쪽으로 오면 또 따라가면 아가 이쪽으로 간다. 또 따라간다. 들어간다. 이 정도 있네요. 아, 항을 항은 피해주고요. 한번 올려야 되나요? 한번 올린 올리고요. 여기 이제 밀고 오는 게 좀 무섭죠. 점이 좋고 포화 갔다가요. 피하자고 갈까요? 피하면 그냥 잡고요. 아, 항으로 잡아야 되네요. 오, 음, 포 오고요. 올리면은 말을 달라. 이렇게 막을 수 있는데요. 뭐 교환해도 상관은 없죠. 쳐주고 올라가고요. 병이 좀 위험한가요? 약간 애매하네요. 이렇게 피하고 그냥 이렇게 갈까요? 밀고 밀면 여기 산길이라 쭉 못 오잖아요. 움직이면은 상으로 포잡고요. 여기 갔다가 이렇게 와서 여기 달라고 할 것 같아요. 그런 수. 포가 이 자리로 와야 되는. 이렇게 갔다가 여기 안 왔네요. 잡고 잡을 때 상으로 잡겠다 이거죠. 점수는 제가 일 점 손해인데요. 수비하기가 더 수월하다 이런 소리고.
더 올라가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코 넘고 밀고 올라옵니다. 잡고요. 근데 졸하고 사가 교환되면은 제가 집니까? 아, 그러네요. 여기 교환을 괜히 한 것 같아요. 그죠? 별로 안 좋네요. 다가 돌아온. 일단 들어오고요. 붙이고 가고. 그러니까 제가 상으로 포랑 교환해야 이기는데요. 여기가 교환이 된다고 했을 때요. 일단 이렇게 하고요. 졸하고 사는 교환이 하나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제가 진다는 결론. 지금 백칠 수잖아요. 이백 수까지 못 버텨요. 여기서 제가 판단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일단 내리고요.
포 갔다가 포장이 있습니다. 포 이쪽으로 넣을까요? 포 갔다가 아, 와, 당했네요. 음, 아, 일단 피하고요. 내려온. 졸로요. 교환할 수 있나요? 교환 가능한가요? 올리면 올 때 올린다. 피하고요. 졸 두 개랑 사 하나 교환되죠? 그럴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럴 것 같습니다. 초나라 입장에서도 이렇게 교환하기가 쉽진 않네요. 내려온다. 포는 뭐 필요 없으니까요. 달라고 가면 밀죠. 올라간다. 퍼 넘죠. 올라간다. 한 수 느리네요. 다시 가야겠네요. 밀면.
내리고 여길 밀면 잡고요. 여길 밀면, 여길 밀면은 상이 여길 잡아버리니까 포가 넘어서 도와줘야 되는. 여기 올리면 올-, 아, 좀 어렵네요. 그러니까 결국엔 포가 넘어서요 도와줘야 되는데 포가 넘어가면 제가 막죠. 그쵸. 그런 상황이에요. 계산 잘해야 됩니다. 여차하면은 교환되면 제가 바로 지니까요. 해야 돼. 막아야죠. 밀면은 잡을 때 포로 잡으니까요. 아, 이쪽에서 공격한다. 또 갔다가 이쪽에서 넘어가려고 하면은 따라가고. 아니, 어느 순간 지금 오십 수 진행돼서요. 이렇게 됐네요. 넘어간다. 넘어가면은 저도 갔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상이 잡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내려갔어야 돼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요. <laughs> 복잡하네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가면요, 이제 여기 건데 저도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오면은 여기 오죠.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오면 여기 다리가 없어요. 뭐 이렇게 해야 되고요. 이렇게 미리 해놔야 되는데 미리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제가 이렇게 갔다가 또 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올려서 미리 해놓고 넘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제가 와서 포로 조를 잡고 상으로 잡겠다 이런 거 되죠. 그럼 뭐 내려가면은 다시 가고요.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이건 정말 모르겠습니다. 제가 여기서요 교환이 돼가지고 질 것 같기도 하고요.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여기 넘어가기가 힘들어가지고 저는 내렸고요. 저는 포 만지고 있었거든요. 여기 잡히니까 못 봤어요. 바로 움직였으면 못 잡을 것 같고요. 운이 좋았으면 잡을 것도 같네요. 이마대 원악마였습니다. 시작은 이렇게 하고요. 저는 좀 자주 나오는 형태죠. 차 먼저 올라갔을 때요. 차 진출하고 수비만 하는 그런 포진인데요. 돌아오고 교환하고요. 교환을 안 했어요. 마달라고 한번 가고. 여기를 공격한 건 약간 의외입니다. 원래는 여기서요 이렇게 포장 한번 불러서 사 닫게 하고 차 못 오게 해야 되는데요. 문제는 여기가 상이 있어서 포장을 못 불러요. 하고요. 여기 뚫고 오면 안 좋으니까요. 대하자고 가고. 이거는 이게 더 좋은가요? 이러면 여길 잡을 가능성이 있죠. 점수는 이것도 괜찮네요. 여길 잡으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 이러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항마대는 해주고 진행하고, 여기서 좀 아쉬워요. 이거 하지 말 걸 그랬어요. 제가 일 점 손해잖아요. 지금 점수가 너무 영 점 오 점도 중요해 가지고요. 일 점 손해를 보지 말 걸 그랬습니다.
실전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교환은 했는데 이제 졸과 사가 교환이 되면 제가 그냥 지고요. 상으로 뭐 포를 교환할 가능성은 거의 제로니까요. 이렇게 했고, 전 무조건 이거 교환되면 안 되죠. 마지막에는 그래서 이제 실수가 나왔죠. 이거를 내려서 이렇게 가려면은 하나, 둘, 셋, 네 번 와야 돼요. 그런 식이었는데 내리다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백오십육 수에서 끝났는데요. 모르겠어요. 잘하면 제가 이백 수까지 버텼을 수도 있고요. 중간에 교환이 됐을 수도 있고요. 확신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기마 대 기마고요. 넘고요. 공군 부르고 연상 두시네요. 상가고요. 포달라고 가고 올라가고요. 여기 포달라고 가면 어떻게 됩니까? 사가 와서 지키나요? 마가 이렇게 오나요? 고요. 잡고요. 들어갈 수 있죠. 고요. 아, 고요. 또 잡고. 이 상을 좀 지켜야 되는데 상은 못 지키네요. 한번 올리고요. 상이 상장 부르러 오면은 곤란하네요.
이렇게 붙이면 일단 이렇게 붙일게요. 상이 여기 공격하고 마달라고 옵니까? 마주고요. 차달라. 잡나요? 잡았어요. 포장에 잡고요. 점수는 제가 지고 있어요. 근데 이번 포장이 조금 위험하죠. 포장이 좀. 포장 부르고요. 포장에 들어가면은 차 잡히죠. 들어가면 안 돼요. 차 잡힙니다. 마 근데 다시 나오면 또 잡히죠. 수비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지금 차 두 개인데요. 여기서 차가 잡히면은 포가 두 개라서 수비하기가 곤란할 겁니다. 이번엔 외통수예요. 잡을 수밖에 없고요. 네, 내려오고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상 올라올 수 있는데요. 뭐 상장은 있습니다. 일단 수비한다고 하고요. 이렇게 붙이면 이제 상장 없어지죠. 차가 움직이면 여기가 잡히고요. 기마 대 기마였습니다. 면상 두시는 분인데요. 차 가고 여기 다리가 세 개예요. 그 보통 기마가 올라오잖아요. 안 올라왔고요. 오. 여기 잡은 거는 왜 잡는 거죠?
이렇게 포장을 부르는 거. 그래서 피하면은 이렇게 들어와서 들어오겠다. 근데 여기 오면은 저도 여기 포장이 있어가지고 다 잡히긴 합니다. 저는 이 수가 무슨 수인지는 몰랐습니다. 근데 느낌상 여길 잡으면 여기가 일단 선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길 제가 잡았을 때요, 이렇게 들어온다고 해도요, 여기가 선수니까 그 다음에 잡으면 된다. 이 정도. 열고 이쪽에서 들어오는 거는 조금 문제긴 하겠네요. 여기까지 잡고요. 이렇게 오면은 일단 여기 내려와서 수비할 수 있고요. 얼추 수비는 되겠죠. 차가 막 지켜주고 포는 포가 지켜주니까 이렇게 하고 잡으면 되니까 들어갔고요. 확실히 포가 있으니까 차 여기 있으니까 그냥 여기 잡았어요. 올리고 마는 주고요. 마가 뭐 올라갈 수도 있지만요. 주면서 포장을 부를 기회를 만든 거죠. 나오고 장군을 불렀을 때 피하면 이렇게 되죠. 포장에 다 잡힙니다. 문제는 상 올라오면은 포장에 차가 안 잡히네요. 이네요. 그래서 마가 다시 왔고요. 이제는 넘어가면 외통수니까요. 차가 잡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